145번 두 점 마이너스 2,0, 6,0을 지나는 포물선을 그래프라고 최소값이 마이너스 8, 이차함수식. 야, 근데 이 두 점이 심상치가 않네. X축과 만나는 점이지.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한다고. 어떻게 하냐면 y는 x축과 만나니까 a 쓰고 x에다가 마이너스 2, y에다 6을 집어넣으면 0 나와야 되거든. 그러니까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6이라고 쓰면 된다고. 해놓고 이제 점을 하나 집어넣어야 돼. 점을 하나 집어넣어야 되는데, 야, 이거 점이 안 나왔네. 근데 최소값이 마이너스 8 나왔거든. 이게 엄청난 힌트지. 그게 뭐냐면은 2차 함수는 이게 그 좌우가 대칭이라고. 그러면 x축과 마이너스 2하고 6에서 만난다. 그 다음에 최소값이 마이너스 8, 최소값이라 했기 때문에 아래로 볼록이 아래로 볼록. 그래서 요 두 점을 지나고 아래로 볼록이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돼. 아래로 볼록. 그러면은 2차 함수는 이게 좌우 대칭이니까 대칭축이 나와. 대칭축이. 대칭축. 대칭축은 요 좌우 대칭이니까 마이너스 2와 6의 중점이라고. 그러면은 이건 어떻게 구하냐면은 마이너스 2에다가 6을 더해서 나누기 2 하면 되지. 그건 2네 2. 그러니까 여기 대칭축이 x는 2가 돼. 2. 그러면은 최소값이 얼마라니? 최소값이 마이너스 8. 그럼 요 점의 좌표가 나오네. 꼭점의 좌표가 2, 마이너스 8이 되는 거야. 2, 마이너스. 그래서 요거를 대입을 해. 2, 마이너스 8. 그래서 2, 마이너스 8을 대입한다고. 그럼 A값 나오겠네. A값. 그래서 x에다가 2, 2, y에다가 마이너스 8을 대입해. 그러면 마이너스 8은 a 가로 2에다 2 더하니까 4, 2에다 6 빼니까 마이너스 4. 그러면 4에다가 마이너스 4 곱하면 마이너스 16이네. 마이너스 16. 그럼 이게 마이너스 16이라고. 그러면 a는 마이너스 16 이항하면 a는 2분의 1 되는 거야. A는 2분의 1. 그래서 a가 2분의 1 나왔잖아. 2분의 1. 그러면 여기다 2분의 1 집어넣으면 되지. 2분의 1. 그러면 이제 2차 함수식 나왔네. 2차 함수식. 2차 함수식 다 나왔지. 그러면은 요게 요거란 말씀 아니냐. 그러면 ABC를 구하기 위해서 이거 전개하면 되겠네. 전개해. 전개. 그럼 y는 2분의 1. 가로 전개. 전개하면 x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12네. 그 다음 2분의 1 곱해. 2분의 1 곱하면은 2분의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6. 그 a는 2분의 1, b는 마이너스 2, c는 마이너스 6. 세 개 다 곱하면 되지? 곱하면 된다. 그러면은 마이너스가 두 개니까 플러스가 되고 약분하니까 얼마? 플러스 6이다. 플러스 6. 답이 6이다. 6. 이렇게 풀면 된다. 146번.
2차 방정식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는 0의 두 근이 마이너스 1하고 3이고, 야, 이게 좀 의미가 있지. 2차 방정식이 요거고 2차 함수가 요놈이네. 다르지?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는 0, 그러면 2차 방정식이고 y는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 하면 2차 함수야. 근데 요게 이제 두 개가 연관이 있지. 뭐냐면은 2차 방정식 두 근이 마이너스 1하고 3이란 얘기는 2차 함수에서 2차 함수로 보면은 똑같잖아. ax제곱 더하기 b 더하기 c. 요거는 x가 마이너스 1일 때 y가 0, x가 3일 때 0. 그래서 마이너스 1,0, 3,0을 지난다는 말씀이지. 이해가 됨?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마이너스 1하고 3이라는 얘기는 2차 함수에서 마이너스 1,0, 3,0을 지난다는 얘기라고. 그러니까 결국 요거는 필요 없고 요 놈이 알려주는 거는 뭐라고? 마이너스 1,0, 3,0을 지난다. 요걸 알려줘. 그 다음에 뭐 최대값이 8. 그러면 아까랑 이제 비슷한 문제인데 이번이 좀 다르게 풀어보자. 그러니까 최대값이 8이니까 이거 위로 볼로가 아니냐, 위로 볼로. 위로 볼로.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그 x축하고 마이너스 1하고 3에서 만나고, 그러니까 최대값이 나니까 위로 볼로. 위로 볼로. 최대값 8. 그러면은 우리 그 대칭축이 나와. 대칭축. 대칭축은 이게 2차 함수이기 때문에 좌우가 대칭이라고. 좌우 대칭. 그 대칭축이 나와. 그 대칭축 어떻게 구하냐? 요거 두 개를 더해. 두 개를 더해서 나누기 2 하면 되지. 그럼 얼마? 1이라고. 그러니까 대칭축의 x는 1이야. 1. 그래서 꼭지점 좌표가 나와. 뭐가 되냐? 1,8 되는 거지. 1,8. 최대값 8이라고 했으니까. 대칭축 1이니까 1,8. 그러니까 요 놈이 최대값이야. 아니, 꼭지점. 꼭지점. 그러면은 꼭지점을 가지고 우리가 그 2차 함수를 쓴다고. 그러니까 아까랑 좀 푸는 방법이 조금 다르지. 이거 어떻게 쓰냐? A x 마이너스 1의 제곱 플러스 8 해놓고 그 다음에 요거 대입하자. 3,0. 이걸 대입을 하는 거야. 대입하면 a 값 나오겠지. 그럼 x에다가 3, x에다가 3, y에다가 0을 대입을 하는 거야. 그러면 답이 나오겠네. 그럼 0은 a 가로 3에다가 1 빼면 2지. 제곱하면 4 더하기 8이네. 따라서 4a 더하기 8은 0. 그러니까 4a는 마이너스 8이야. 그럼 a는 얼마? 마이너스 2. 그럼 a가 마이너스 2니까 일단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되지. 그러면은 그럼 다 풀었는데, 그러면은 결국 요게 요거라는 말씀이잖아. 이거 전개하면 되겠네. 전개해. 그 y는 마이너스 2, 저 x 마이너스를 전개하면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에다가 더하기 8을 하는 거지. 그 마이너스 1을 곱해. 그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4x 마이너스 2 더하기 8. 두 개 더하면 6이네, 6. 6. 그래서 마이너스 2, 4, 6이네. A가 마이너스 2, B가 4, C가 6. 그러니까 마이너스 2, 4, 6. 그럼 여기가 그 마이너스 2 더하기 4 빼기 6이 되겠네. 그건 답은 그러면은 마이너스 4가 나오는 거지. 다 마이너스 4다. 이렇게 푸는 거야. 아까랑 이제 문제는 똑같지만 이렇게 아까는 이제 그 요거를 가지고 그 식을 만들었는데 요번에는 요 그 최소 그 뭐야 최대값 가지고 식 만들어서 풀었어. 147번. 그림은 어떤 이차함수의 그래프이다. 이 그래프와 y축에 대해 대칭인 그래프가 나타내는 이차함수식이 요거. 아, 그러면은 먼저 이거부터 해야겠네. 요 그래프식부터 먼저 구하자. 요거랑 일단 요거 그린 다음에 요거 y축 대칭 이거부터 구하자. 이거 보니까 꼭지점이 나왔네. 꼭지점이. 그러면 쉽게 푸는 문제인데 꼭지점이 6,0. 그 다음에 점 하나 또 나왔지. 0, 마이너스 4. 그럼 꼭지점이 6,0이니까 y는 a x 마이너스 6의 제곱 끝났고 그 다음에 요거 대입하면 되겠네. 이거 바로 대입하면 x에다가 0, y에다가 마이너스 4를 대입하면 되지. 그러면은 그 마이너스 4는 a 가로 마이너스 6의 제곱이니까 36. 그러면은 a는 이제 36을 이항시키니까 a는 마이너스 36분, a는 마이너스 9분의 1이네. 36 이항시키니까 a는 마이너스 9분의 1. 그러니까 a가 마이너스 9분의 1 나왔으니까 a에다 마이너스 9분의 1 집어넣는다고. 9분의 1. 그러면 요게 요 놈이야. 요게 요거라고. 요건데 이걸 구하는 게 아니라 요 그래프를 어떻게 한다? y축에 대하여 대칭이래. 요 그래프를 y축에 대하여 대칭. 다시 y축에 대하여 대칭. Y축에 대해 y축 대칭 그러면 어떻게 되냐 이거. Y축 대칭. y축 대칭 그러면은 그래프 어떻게 구하냐면은 x 대신에 마이너스 x 대입이야.
Y축 대칭 그러면. 만약에 X축 대칭 그러면, X축 대칭 그러면은 Y 대신에 마이너스 Y 대입이고 Y축 대칭 그러면 X 대신에 마이너스 X 대입이야. 그래서 요따가 마이너스 X를 집어넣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돼. Y는 마이너스 9분의 1 마이너스 X 마이너스 6의 제곱이 돼. 그러니까 마이너스 X 마이너스 6의 제곱은 X, 이건 뭐랑 같냐면은 마이너스 9분의 1 X 플러스 6의 제곱이랑 같지? 두 개 같아. 그러니까 요걸로 계산하면 돼. 요거. 그럼 요거 전개해. 전개하면 y는 마이너스 9분의 1. 전개하면은 x제곱 더하기 12x 더하기 36이네. 그 다음에 마이너스 9분의 1을 곱하잖아. 그러면 마이너스 9분의 1 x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9분의 12x 더하기 또 마이너스 9분의 1 곱하네. 그 마이너스 9분의 36. 이거라고 이거. 근데 뭘 구하는 거냐? A 더하기 B 더하기 C. 그러니까 이거 다 더하는 거지. A, 그러니까 마이너스 9분의 1 더하기 B 마이너스 9분의 12 더하기 C 마이너스 9분의 36. 이거 다 더한다고. 그걸 마이너스 9분의 49. 이게 답이지. 답이 좀 지저분하다. 마이너스 9분의 49. 답이다. 148번. 좌표 평면 위에 두 점 A 2,0, B 4,2가 있다. 이때 선분 AB가 포물선 요놈과 만나도록 하는 상수 A 값의 최대값 구하라. 이거 문제가 좀 쌈박하네. 일단 A가 2,2, 4,2 이거 한번 찍어보자. 이게 도대체 뭔 소리냐. 이게 도대체 2,2, 4,2. 그래서 A점은 2,2, 2,2. 여기네 A가. B점은 4,2, 여기 4, 4,2. 그럼 AB는 요거네. 그러니까 요 점이 A가 되는 거고 요 점이 B가 되는 거고 AB가 요거야, 요거. AB가 이거다. 이거 문제가 안 되는데 문제는 요거야, 요거. Y는 AX제곱, Y는 이게 문제인데 AX제곱 더하기 2AX 더하기 A 마이너스 2 요거. 그러면 요 포물선하고 만나야 되거든? 만나야 된다. 그러면은 일단 이 포물선이 지금 전혀 우리가 손도 댈 수가 없잖아. 이 포물선. 포물선 전혀 손도 댈 수가 없네. 그치? 왜 손을 못 대냐? 이게 일단 A가 양수인지 음수인지도 몰라. 양수인지 음수인지도 모르니까 아래로 볼록인지 위로 볼록인지 모르고 꼭지점도 모르고 X축과 뭐 만나는 것도 모르고. 근데 가만 보니까 이거를 이제 잡아야 돼, 학생들이. 뭐냐면은 이거 딱 보니까 뭐 보이지 않냐? 아니, 내가 지워버렸네. 뭐 보이지 않냐?
A로 묶어버리면은 완전 제곱으로 나오지. 그치? 이게 안 보인다. 이게 만일 안 보인다. 그러면 이렇게 풀어도 돼. 아, 깜깜해. 아, 도저히 모르겠다. 그럼 어떡하냐? 꼭지점을 일단 찾아보는 거야, 꼭지점. 그래서 요거를 A로 묶어. 그래서 이제 성실한 학생. 아, 나는 한번 최대한 꼭지점이나 한번 찾아보자. A로 묶어. A로 묶으면은 x제곱 더하기 2x 뒤에는 플러스 a 마이너스 2가 있고 더하기 얼마? 더하기라는 거지. 더하기 있으면 빼기라는 거지. 빼기. 그럼 빼기는 밖으로 나가고 그럼 여기가 묶이잖아. 묶여. 그럼 어떻게 되냐면은 y는 a x 플러스 1의 제곱이고 그 다음에 요 마이너스 1이 a를 곱하면서 나가자니까 마이너스 a가 돼. 그럼 없어져. 그럼 뭐면 마이너스 2만 나오는 거지. 그래서 우리는 뭐가 나오냐면 꼭점이 나오는 꼭지점. 꼭지점이 나와. 꼭지점이 뭐야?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꼭지점이. 야, 꼭지점이 나왔네. 꼭지점. 그러면은 얘는 일단 꼭지점은 나왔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다. 그러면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1이고 마이너스 2. 여기네. 꼭지점은 여기 지나. 여기 지난다. 그러면은 꼭지점이 여기니까 굉장히 중요한 점이네. 요거. 중요한 점인데 요거를 만나야 되니까 위로 볼록이면 되냐 안 되냐? 안 되지. 위로 볼록이면은 나올 수가 없네. 아, 그럼 뭐냐? 앞볼이네, 앞볼. 앞볼이구나. 앞볼이다, 앞볼. 이렇게까지 나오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서 꼭지점을 잡는 게 중요하지. 요 부분이. 요 부분이. 그러니까 어떻게든 한번 끝까지 해보는 거야. 요런 경우는. 아래 볼록이나. 그럼 만나려면은 그래프가 이렇게 나가야겠네. 그 그래프가 만나려면은 그래프가 이렇게 지나가 버리면은 만나지. 그치? 그 다음에 더 벌어져도 상관없지. 더. 그래서 그래프가 이렇게 지나가도 만나지. 이해되지? 이렇게. 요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면 돼. 요 사이에서. 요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면 돼. 그때에 상수 A의 최대값을 구하라. 상수 A의 최대값. 그러면 A는 뭐냐면은 요거잖아, 요거. 요거. x제곱의 계수가 A라고. 따라서 A가 최대일 때는 어느 점을 지날 때냐? 요 점이지, 요 점. 요 점. A를 지날 때보다, 그러니까 B를 지날 때보다 A가 폭이 좁잖아, 폭이. 폭이 좁다고. 폭이 좁기 때문에 A는 양수고, 폭이 좁기 때문에 여기서 A는 요거야.
이게 요 저기 x제곱의 계수가 양수잖아. 양수인데 폭이 좁아야 되겠지. 클려면 최대가 나오려면은. 그래서 뭐냐면은 여기에다가 요 점을 대입을 하는 거야. 2,2. 요거를 대입하면 되겠지. 요거를 대입하면은 최대가 나오겠지. 요거 대입하면 최소가 나오겠지. 최소. 왜냐면 이건 폭이 넓잖아. 이거는 폭이 넓다고. 폭이 넓으니까 이거 넣으면은 최소가 나오는 거고 요거 나오면은 A가 최대가 나온다. 그래서 2,2를 대입하는 거야. 2,2. 2,2. 그래서 여기에다가 뭘 대입한다? 2,2 대입이다. 아, 밑에다 대입하는 게 낫겠다. 여기보다. 아, 밑에가 낫겠네. 여기다가 2,2 대입하자. 2,2. x에다가 2, y에다 2 대입해. 그러면은 이제 x에다가 2, y에다 2 대입하면은 2는 a 가로 2에다 1 더하지. 3, 3이 제곱하면 9지 9, 9 빼기 2네. 따라서 그 마이너스 이항시키자. 이항시키면 4는 9a. 그럼 a는 9분의 4다. A는 9분의 4. 그래서 아, 구하는 게 뭐냐? 아, a 최대값 9분의 4. 9분의 4다. 문제 아주 쌈박한 문제. 딱 우리 수준이다. 우리 수준. 149번. 이차함수 y는 x제곱 마이너스 2mx 마이너스 8에 마이너스 17의 최소값을 m. 아, 최소값 구해야겠네. 어차피 최소값이 그 숫자로는 안 나오지. 그래서 y는 최소값 구하려면 표준형 고쳐야지. 표준형. 그래서 y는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2mx 마이너스 8m 마이너스 17이니까 더하기 m의 제곱 빼기 m의 제곱 하면 되네. 그치? 그러면은 여기까지가 완전 제곱으로 묶이고, 그래서 y는 x 마이너스 m의 제곱 마이너스 m의 제곱 마이너스 8m 마이너스 17. 그럼 요게 최소값이잖아, 요게. 그러니까 요게 m이 되는 거지, m. m. 그래서 m이 나왔어. 그러니까 m은 이제 함수로 나오는 거지, 함수로. m에 관한 2차식. 그러니까 m의 마이너스 m의 제곱 마이너스 8m 마이너스 17r. 근데 구하는 게 뭐냐? 요놈의 최대값이야. 뭐라고? 요놈의 최대값이라고. 그러니까 이게 2차 함수 아니냐, 이것도. 최대값 구하는 거. 이걸 표준형으로 고치라는 얘기예요. 표준형으로. 그래서 이 표준형으로 고쳐. 그 마이너스로 묶어. 그럼 m의 제곱 플러스 8m 마이너스 17. 그러면 더하기 16 빼기 16 하면 되네. 그럼 마이너스 m 플러스 4의 제곱이고 요 마이너스 16이 밖으로 나가지. 그럼 플러스 16 되니까 마이너스 1. 아, 나왔네. 최대값 얼마? 마이너스 1. 그 답이 마이너스 1 되는 거야. 이거 아주 이건 이제 고등학교 올라가면은 완전 필수. 필수 문제. 중학교에서 요거까지 나면은 좀 어려운 문제고. 어려운 문제다. 150번.
야, 이거 우리가 원하는 문제다. 그치? 우리가 원하는 문제. 그림과 같이 직사각형 ABCD의 두 꼭지점 AD는 X축 위에 있고 나머지 두 꼭지점 BC는 이차함수 y는 2x제곱 빼기 8이 그래프 위에 있다. 이때 직사각형 ABCD의 둘레 길이가 최대가 되는 점 D의 좌표를 구하여라. 단 주어진, 아, 이게 엄청난 힌트네. 주어진 이차함수의 꼭지점 E는 Y축에 있다. 그러니까 좌우 대칭이잖아. 아, 이게 엄청나게 좋은 거네. 근데 점 D의 좌표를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D좌표를 우리가 잡고 들어가면 안 되고, 아무튼 직사각형 ABCD니까 우리는 이 점 4개를 다 잡을 생각을 해야 돼. 점 4. 근데 이거는 그렇게 할 필요가 없지. 둘레 길이잖아. 넓이 같으면은 점 4개를, 아, 넓이도 다 할 필요 없겠네. 이거 좌우 대칭이니까 그래. 야, 이게 좌우 대칭이니까 그렇게 할 필요가 없잖아, 이거. 좌우 대칭이니까. 둘레 길이니까 요거만 구해도 되잖아, 요거. 요거 구해가지고 곱하기 2 하면 되네. 그치? 즉 뭐냐면은 요 두 점만 구해도 되네. 요 두 점. 그래서 곱하기 2 하면 되잖아. 그러면 이제, 그럼 기준이 되는 점은 뭐냐냐? C를 해야 되냐, D를 해야 되냐? C지, C. C. 왜냐, C가 요 그래프 위에 있는 점이니까 C를 기준으로 해야 돼. C. 그럼 우리 요거 하자, 요거. 요거를 구해가지고 곱하기 2 하면 둘레. C를 기준, C. 그러면 C점의 좌표를 C점, 그러면 C점의 X좌표를 A라고 해. A. 그럼 Y좌표는 여기다 A 집어넣은 거잖아. 그러니까 Y좌표는 2a제곱 마이너스 8이라고. 그러면은 요 D좌표는 A, 0이 되는 거지. A, 0. A, 0. 자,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요 길이는 나왔잖아, 요 길이. 요 길이는 A가 되겠지, A. 요 길이. 요 길이는 A다. 요 길이도 A가 되겠지, A. A. 야, 문제는 요거죠. 요거 조심해야 돼, 여기. 요 길이. 요 길이는 Y축 좌표겠지, 요거. 요 점의 좌표가 2a 제곱 마이너스 8이잖아. 근데 조심해야 돼. 뭘 조심해야 되냐면은 요 점의 좌표는 음수라고, 음수. 근데 우리는 둘레 길이를 구해야 되거든. 그러니까 여기는 음수잖아. 아까 요 A 같은 경우는 양수인 게 확실하잖아. D가 양수잖아. 1사분면, 4사분면이기 때문에 X좌표는 양수라고. 그래서 요 길이는 A로 놓으면 되는데 요 세로 길이 있잖아. 세로 길이는 음수라고, 좌표가. 그래서 길이는 마이너스를 곱해야 돼. 그러니까 좌표는 2a제곱 마이너스 8이고 0, 0, 2a제곱 마이너스 8이고 요 길이는, 이 문제의 핵심은 요 포인트는 요 길이는 마이너스를 곱해서 마이너스 2a제곱 플러스 8이 되는 거야. 길이는. 점의 좌표는 요 놈이고 길이는 요거라고. 그럼 요걸 더하면 되겠네. 그러면은 저기 a 더하기 a니까 2a에다가 더하기 더하기 마이너스 2a제곱 플러스 8에다가 곱하기 2 하면은 둘레가 나오는 거지. 이해되지? 이렇게. 그럼 둘레 나오네. 이거, 아, 이거 최대값 구하는 거거든요, 이거. 아, D점의 좌표 구하는 거네. 둘레가 최대가, 그러면 D점의 좌표니까 A를 구하는 거구나, A. A. 그럼 이거 뭐 어떻게 해야 좀 편하게 풀 수 있을까? 요게 2를 앞으로 빼자. 일단, 2를 앞으로 빼자, 이거. 2를 앞으로 빼면은 2가 밖으로 나가고, a 마이너스 a 제곱 플러스 4가 되네. 그래서 뭐가 되냐면은, 그러니까 2가 밖으로 나간 거 곱해. 그러면 4 가로 마이너스 마이너스 a 제곱 플러스 a 플러스 4 이렇게 되네. 야, 마이너스도 빼자. 아, 이거 처음부터 마이너스 2 뽑을 거 그랬다. 그 마이너스 빼. 그 마이너스 4 가로 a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4. 그럼 더하기 얼마 하면 돼? 이거 지금 최대값 구해, 아니 최소값이냐? 최대값이지? 그래서 표준 고치는 거야. 그래서 더하기 4분의 1, 더하기 4분의 1 했으면 빼기 4분의 1 하면은 마이너스 4, 여기는 a 마이너스 2분의 1의 제곱이 되고, 그 다음 요 두 개를 더하지? 두 개 더하면 이거 마이너스 4분의 17이네. 그 다음 마이너스 4를 곱하면서 나가지. 그럼 플러스 4분의 17이 되는 거야. 플러스 4분의 17. 즉 a가 2분의 1일 때 최대값이 4분의 17이야. 근데 구하는 건 최대값이 아니라 a값이지, a값. A가 2분의 1일 때 나온다고. 그래서 또 a는 2분의 쓰면 안 돼. D점의 좌표를 구하랬잖아. D점의 좌표. 여기 D점의 좌표. 그래서 D의 좌표를 구하라 했기 때문에 이렇게 써야 돼. 2분의 1, 0. D도 앞에 써주고. 답이다, 이거. 답이다. 아, 딱 우리 수준. 7번. 2차 함수 y는 x제곱 더하기 3kx 빼기 5의 그래프가 점 이걸 지난다. 2차 함수 최소값. 이거 최소값 구하려면 k가 나와야 되거든. 단 k는 0보다 작다. 그러면 이 k 이거 2차 함수의 최소값을 구하려면 k가 나와야 돼. 이게 대입인가 본데, 이거 대입. 완전 노가다인데. 야, 대입하자. 대입하면은 그 y는 x제곱 더하기 3k 곱하기 x 빼기 5. 아, 이런 문제 싫어. 그러면 x에다가 마이너스 k 플러스 2를, 그럼 마이너스 k 플러스 2를 집어넣고 마이너스 k 플러스 2, y에다가 k제곱 마이너스 2 대입을 하면은 K제곱 마이너스 2는 요거 이제 제곱하면은 k제곱 마이너스 4k 플러스 4, 요거 곱하면은 마이너스 3k제곱 플러스 6k 마이너스 5가 되네. 그러면은 이제 이항하면 여기 k제곱 k제곱 없어지겠다. 없어지겠고, 동량 계산하자. 동량 계산. 마이너스 2는 여기는 마이너스 3k제곱 마이너스 3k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4k에다가 6k 더하면 2k, 2k 다음에 4에다가 5 빼면 마이너스 이렇게 되네. 아, 그 다음 이항하자. 이항. 야, 이거 다 저기 여기 좌변으로 이항. 그러면 3k제곱 마이너스 2k 넘어가면은 플러스 때 마이너스 1은 이렇게 나오네. 그 k 값, 이건 k에 관한 2차 방정식이잖아. 인수분해 되겠지? 1, 3, 1, 1 였다가 마이너스 때리면 되네. 그래서 k 마이너스 1, 3k 플러스 1은 0. 그래서 k가 1 또는 k는 마이너스 3분의 1이 돼. 근데 아까 k가 0보다 작다. 아, 또 분수 나오네. K는 마이너스 3분의 1. 그러면 k에다가 여기다 마이너스 3분의 1 집어넣으면 괜찮구나. 여기다가 k에다가 마이너스 3분의 1을 집어넣는다고. K에다가. 그러면 k에다가 마이너스 3분의 1을 대입을 해. 대입. 자, 대입해보자. 그럼 y는 x제곱, 여기는 마이너스 x가 되겠지? 마이너스 x 빼기 6. 요놈의, 그러면 됐고, 근데 요놈의 최소값. 그러면 요거 표준형 고치면 되네. 그럼 x제곱 마이너스 x 빼기 5 더하기 4분의 1을 하면 되고 빼기 4분의 1 쌤쌤 만들어준다. 그럼 y는 x 마이너스 2분의 1의 제곱이고 그 다음에 요거 두 개 더하면 되지? 그럼 뭐냐? 마이너스 4분의 21. 최소값 요거네, 요거. 마이너스 4분의 21. 아이, 별로 마음에 드는 문제는 아니다. 152번. 그림과 같이 가로의 길이가 24cm, 세로의 길이가 16cm인 직사각형에서 가로의 길이를 x는 짧게 하고 세로의 길이 2cm, 2xcm 길게 하여 만든 직사각형 넓이를 y. 이때 y 최대값과 그때 x의 값. 그럼 이거네, 이거. 아, 이건 쉽다, 이거. 에이, 이건 쉽네. 그럼 직사각형 넓이니까 가로 곱하기 세로잖아. 그럼 가로는 뭐냐? 24-x네. 세로는 16 플러스 2x. 에이, 이건 쉽다. 그게 y잖아, y. 그래서 y는 24-x 곱하기 16 플러스 2x. 그럼 요놈의 뭘 구하는 거냐, 이게. 최대값하고 그때 x의 값.
그 전개다, 전개. 전개하면은 야, 이렇게 두 개 곱하면은 384. 384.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하면은 48x. 이렇게 곱하면은 마이너스 16x. 그 더하면 32x네. 32x. 그 다음에 마지막 것끼리 이렇게 곱하면은 마이너스 2x제곱. 그래서 나왔네. 그럼 요거 이제 요거 최대값 구해야 되니까 순서대로 쓰자. 순서대로. 내림차순. 마이너스 2x제곱 더하기 32x 더하기 384. 그러면 이제 우리가 최대값 구해야 되니까 마이너스 2로 묶어. 어디까지? 여기까지. 마이너스 2로 묶어. 그럼 마이너스 2로 묶으면은 x제곱 마이너스 16x 더하기 384. 그럼 더하기 얼마? 나누기 64. 그 빼기 64 하면 되지. 그제 완전 제곱 묶인다. 그럼 마이너스 2. 이건 x 마이너스 8의 제곱이고 마이너스 64가 나가는데 앞에 마이너스 2를 곱하면서 나가지. 그러니까 플러스가 돼. 플러스 128. 그럼 384에서 128 더하면 512. 이렇게 나오네. 그럼 다 했네. 아, 답 나온다. 그럼 x는 8일 때. X는 8일 때. 이거 마이너스니까 최대값 나오는 거지. 위로 볼록이니까. 최대값 512. 그래서 그 x가 8, 1 때 최대값 512다. 심하게 하자.